여기는 광주 무등경기장입니다. 자, 기아 타이거즈는 일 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선수가 출전합니다. 자, 투수 맥클레리, 포수에는 강민호, 자, 내야에는 일루수 박현성. 자, 오 점 이 이닝 팔 삼진 두 개, 사 사구 세 개. 지난 어, 사월 십일일 롯데와의 경기였고요. 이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사공, 팔 삼진 열하나, 사 사구 열다섯 개, 안타는 서른네 개, 홈런 세 개를 맞았습니다.
특히 또 타자 모든 부분에서 나오지만, 아, 네.
아, 안타요, 안타! 이 루타 코스! 김종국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갑니다. 이 루까지. 자, 이 루에 멈춰섭니다. 이 루타 김종국. 첫 타석에 중견수 플라이. 자, 볼 빠져나가죠. 그 사이에 김종국 삼 루까지 갑니다.
아,
삼 루까지.
용규.
그 중견수 안타입니다.
네.
삼 주자 열 개 홈인 이용규의 일 타점 적하 일 대 영 선취점 만들어내는 기아 타이거스. 지금 너무 솔직했군요.
네.
타석에는 김원섭 선수. 자, 삼 루 자, 삼 루간이죠, 삼 루간.
네, 잡을 수가 없습니다.
자, 주자 세이프! 이용규 선수의 어떤 발이 만들어내는 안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
네.
예. 사 구, 자, 삼 루, 아, 그러나 삼 루 정면, 이 루, 투아웃, 일 루, 쓰리아웃 병살타!
또 타자가 힘없이 또 따라 나오면서 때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때리게 됩니다.
뛰어 떨어지는 볼에 스윙스트라이크.
네, 그렇죠.
변화구 좌측 안타입니다. 그러나 두 번은 당하질 않네요.
네. 야, 멕시코 국기.
먼 이국 땅에서 모국의 국기를 보니 얼마나 반갑겠어요.
<laughs> 네.
좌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좌측 안타. 일 루자 삼 루까지 가고 타자자 이 루 간다. 이 루 주자 삼 루와 이 루 이 루 이 루 세이프 이 루 세이프 삼 루 이 루 와 이 루.
자, 빠지죠.
아, 결국 강민호 선수를 일 루로 내보냅니다. 주자 풀베이스. 사 구 자, 그러나 삼 루 유격수 백핸드로 잡고 일 루 일 루 일 루 일 루 일 루 아웃입니다. 발데스의 호수비. 관중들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에 차인복 선수가 이닝 시작하자마자 안타로 공격의 폼을 열었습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 루 쪽 강한 이 루타 있었습니다. 번트 잘 됐고요. 자, 투수가 잡아서 일 루에 던져 아웃. 희생번트 성공. 주자 이 루로 보냅니다. 볼 던졌었습니다. 사 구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네, 또 안타죠.
좀 짧은 안타인데요. 잘목 삼 루 들어갔다. 홈으로 홈으로.
들어가기는 힘듭니다.
자, 홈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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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홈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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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볼 놓쳤어요.
아! 놓쳐버렸네요. 놓쳐버립니다.
강민호. 자, 지금 타이밍상 완벽한 아웃인데 강민호가 주자를 바라보다 그냥 놓치고 말았어요. 이 대 영. 자, 육 회 말 기아 공격 이재주인데요. 이재주 나오자마자 우중간 가르는 이 루타 코스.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갑니다. 이재주 이 루에 멈춰섭니다. 이 루타.
배 자체도 밖으로 던져야 된다는 거죠.
예, 예. 자, 번트 됐고, 투수 잡아서, 자, 삼 루, 삼 루, 삼 루, 삼 루, 세이프, 삼 루, 쇼세이프, 쇼세이프.
네, 지금 상황은
자, 스타트라고 육 구. 자, 그러나 여기서 스윙 아웃 처리가 되고 말았어요. 자, 일단 일 루자 이현곤은 이 루까지 갔고요.
사구 밀어친 중견수 쪽 안타. 삼 자 허민 일 루자 멈춰섭니다. 일 타점 적타. 발데스 한 점 문자 삼 대 영. 자, 지금 센터 쪽에 발데스의 안타 적타.
이런 작전을 갈 수도 있습니다. 바로 나오죠.
자, 자, 스킨인데요. 그러나 파울입니다.
어! 빙인입니다.
자, 배우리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
인, 인.
안쪽으로 들어왔어요.
예, 지금 문제가, 야.
야, 이게 좀 득점이 됐죠?
그렇죠.
밖으로 왔다 다시 안쪽으로 타고 들어가는 장면이었어요.
밖으로 갔다가 안으로 들어갔죠.
예. 사 구 방망이 부러졌고 데어플라이. 자, 유격수가 처리를 합니다. 쓰리아웃.
아니, 야구가 그렇게 좋으세요?
네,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은 것 같아요.
아니, 야구의 어떤 매력 때문에 야구를 그렇게 좋아하세요?
아, 뭐 승패를 떠나서 선수들이.
중계석 나와주세요.
네, 예. 아, 지금은 야, 여기서 또 주자 이 루와 일 루가 되네요. 지금 정수근 선수의 타구였는데요. 몸쪽 변화구 볼넷 출루입니다. 주자 풀베이스. 이 구, 아, 투수 잡았다 놓쳤고 다시 잡아서 일 루 타자주자 아웃. 그사이 삼 주자 허민 안전만에 사 대 일. 아, 지금은 강한 타구였어요.
지금 걸려들면 다행이고 하는 그런 공이 가죠.
그 곤란해져.
예.
볼넷 출루 다시 말루, 주자 만루. 이 구 잡아당기 타구 일 루 정면. 자, 이 루 투아웃 일 루. 아, 이 세이브. 자, 이 루 아웃. 그사이 삼 주자 허민. 이 루에서는 아웃이 됐고요. 삼 주자가 또 들어와서 사 대 이가 됐습니다. 투 앤 투. 오구 스윙.
아, 결국 저 볼이죠. 결국 저 볼.
오늘 저희가 계속 강조했던 볼이 바로 이 볼이거든요.
예.
예. 자, 투수가 손영민으로 교체가 됐습니다. 열네 경기 나와서 이 승 그리고 한 개 홀드가 있습니다. 일 점 팔공의 평균 자책점. 오늘 경기 그러면 완전히 또 다른 양상으로 갈 가능성도 있었어요.
그렇죠.
발데스가 잡고 일 루 아웃입니다. 원아웃.
그 타이밍이 순간적으로 딱 치면서 본인이 느끼는 거죠.
그렇죠. 예, 예. 예. 자, 지금 삼진이네요. 루킹 삼진, 투아웃. 예.
특히 변화구 많이 빠져나가는 것은 지금처럼 저렇게 스윙을 하는 거죠.
스윙 아웃! 경기 끝 사 대 이로 기아 타이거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지난 세 번의 패배 끝에 기아가 롯데전에서 일 승을 만들어냈습니다.